Angry Young Genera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뭔가 사회에 불만이 있고 뭔가 새로운 변혁을 원하고 이런 시대 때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남 전쟁 이후에, 미국의 월남 전쟁 이후에 이런 생각을 가진 청소년들. 자, 이와 같은 어떤 전쟁 반대라든지 급증한 저항운동 또는 기성문화의 거부, 히피 문화의 확산 등 어떤 사회 문제로 쟁점화되면서 이 청소년들의 어떤 이슈가 부각되게 된 시절이죠. 자, 이렇게 볼 때 우리나라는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청소년들이 부각되는 것은 민주화 이후, 어떤 1987년 이후에 우리 청소년에 대한 어떤 그것이 더 분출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현실적으로 2002 월드컵을 통해서 아이들의 어떤 그런 욕망이 폭발돼가지고 사회의 어떤 이슈로 만들어지고 이것이 뭐 한류로 연계되는 하여튼 거대한 어떤 문화의 변화 속에 있는 것이 바로 청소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이제 청소년기가 이어지느냐? 바로 청년이라는 그런 한자에서부터 유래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 청년이라고 할 때는 개념이 모호한 것입니다. 그래서 호이라는 건 이 청소년 그 심리학자가 Adolescence 해가지고 청년기라는 제목으로 해서 일본에서 번역됐는데 대략 22 초로 일본 강점기 때 청소년만이 언론과 법조문에 등장한 이후 일반인의 사회하는 시기는 해방 이후 60년대 이후에서 보편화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청소년 개념의 형성이 어떻게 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청소년 개념을 보면은요, 이렇게 성장과 쇠퇴의 생애 주기별로 유아기 또는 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 이렇게 구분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청소년을 사회적 통념으로 본다면 청년기가 소년기에 사람을 통틀어 보는 개념으로서 청소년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나 학문적으로는 청소년이라는 것이 단순한 연령 구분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을 연령으로 딱 구분하기에는 모호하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발달 설정에 따라서 청소년의 개념은 약간씩 의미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 보듯이 인간 발달 단계에서 청소년기는 그 시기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이 널리 받아들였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즉, 인간이 보통 성인과 또는 이렇게 아동, 또 미성년 뭐 이렇게 구분하는데 아동으로서의 특별한 특징도 갖고 있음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아직 어른이 되지 않고 미성숙, 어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분적으로 우리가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인간 발달 단계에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급속한 변화가 시기가 일어나는 것을 보통 뭐라고 얘기합니까? 뭔가 꽃 피우다, 성장시키다. 이런 라틴어의 pubertus라는 에서 발언에서 영어로는 puberty, 사춘기라고 하죠. 그렇죠? 자, 사춘기는 성장 폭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장 폭발. 폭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시기를 사춘기를 포함하여 전체적인 변화의 것을 우리가 adolescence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성장하다, adolescence, 청소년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꽃을 피우고 성장이 폭발되고 갑자기 신체적으로 확 변화하는 이런 시기를 우리가 어떻게 보는 측면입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이런 개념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과거에 이 청소년 개념을 어떻게 살펴본가? 우리는 여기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명한 그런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도 이 청소년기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설파한 적이 있죠. 그렇죠? 저 고대 그리스에서는 청소년을 하는 개념은 뭡니까? 특권치의 자제로 특권과 보호를 부여하는 소수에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이 시대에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약간 구분된 바가 있습니다. 플라톤은 아동기에라 하면은 어떤 지적인 측면으로 주로 인성이 형성되는 시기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무엇을 많이 해야 된다? 음악이나 스포츠 등의 교육이 상당히 중요하다. 어렸을 때는 많이 뛰어놀고 많이 듣고 즐기고 이런 것을 해야 된다고 하지만 청소년기에는 이성이 발달하는 그런 합리적 사고를 바탕으로 수학이나 과학 등의 교육에 치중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플라톤은 사립학교의 모체는 아카데미아를 창립해서 기하학을 모르면